이제 이번에 써볼 거는 여기에 들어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모서리를 둥글게 해주는 아이콘 옆에 필렛이라고 돼 있고 옆에 있는 화살표를 눌러보시면 chamfer라는 도구가 같이 들어있어요. 챔퍼, fillet, chamfer인데 한국말로 바꾸면 필렛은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주는 기능이고요. chamfer는 모서리를 모가 나도록 잘라주는 기능입니다. 모서리 이렇게 탁 잘라주는 기능이에요. 그렇다면 그냥 예상을 해보건대 필렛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선과 어떤 선을, 그러니까 이렇게 있었다고 치면 어떤 선과 어떤 선을 둥글게 깎을래요? 라고 물어볼 것 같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선택을 두 개를 해주는 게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깎을 때 반지름을 얼마로 깎을래요? 라고 하는 반지름 값을 물어볼 거다가 예상되는 거죠. 이거는 어찌 보면 못 깎이니까 두 선이 만나는 구간을 둥글게 깎아주는 기능이 필렛이니까 두 개의 선을 선택하라고 할 거고 반지름 값 넣으세요 라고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수직선을 한 100mm보다 조금 넘게 100 정도 이렇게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 부분에 이어서 오른쪽으로 100mm 정도, 대충 100mm, 아래로 100mm, 오른쪽으로 100mm 끄시고 대충 45도 방향 100mm, 대충 아래쪽으로 45도쯤 되게 100mm 이렇게 하나 그려주세요. 이제 필렛이라는 기능을 써볼게요. 필렛이라는 기능은 모서리를 깎아주는 기능인데 필렛이고요. 단축키는 F입니다. F. 그리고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주는 기능이니까 반지름을 넣으세요 라고 한번 물을 거고요. 그 다음에 뭐하고 뭐를 둥글게 깎아줄까요 라고 하는 두 개의 요소를 선택하세요 라고 뜹니다. 얘가 다예요. 물론 안쪽에 옵션이 몇 가지 들어있는데 쓸만한 옵션은 딱히 없긴 한데 그래도 알아두면 좋은 옵션이 하나 있어요. 그거는 별도로 설명드릴게요. F 스페이스바 누르면 선택하세요가 떴어요. 선택하세요가 떴으니까 선택하면 되는데 얘가 좀 함정이 있습니다. 필렛은 값을 먼저 넣으셔야 돼요. 근데 선택하세요 라고 먼저 떠요. 그래서 필렛이라고 해서 네모 상자가 떴습니다만 선택하는 건 맞는데 이전에 썼던 값이 있다면 그냥 선택하면 그 값으로 잘려요. 근데 지금은 값을 넣은 적이 없고 또는 값을 바꿔야 된다 그러면 이때 옵션 radius를 바꿔주셔야 돼요. Command line에 보면은 물체를 첫 번째 오브젝트를 선택하세요 또는 반지름 값을 바꾸려면 반지름 값을 바꾸세요 라고 떠요. 그리고 위쪽에 보면 현재 radius 값은 0입니다 라고 떠요. 그러니까 지금 요소를 선택하면 반지름 0mm로 잘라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저희는 한 20mm가 되는 반지름으로 자르고 싶으니까 옵션 R이라고 입력하시고 숫자 20 넣고 그 다음에 선택하셔야 돼요. 그래서 R 스페이스바 20 스페이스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F 스페이스바 radius의 옵션 R 스페이스바 그리고 20 스페이스바, 그 다음에 첫 번째 선, 두 번째 선, 이렇게 자르는 게 필렛입니다. 모서리를 반지름 20짜리로 여기가 20이란 얘기죠. 이렇게 잘라서 만나게 해주는 게 필렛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F라고 넣고 선택하세요가 떴다고 해서 바로 선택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지금 선택하시면 이전에 썼던 값인 radius 20으로 잘라준다는 얘기예요. 근데 이번에는 30으로 자르고 싶어요. 그러면 R 30 스페이스바 클릭 클릭. 자, 이번에는 30으로 여기를 잘라보고 싶어요. 그러면 F radius 안 넣으셔도 되죠. 왜냐면 방금 30을 썼잖아요. 그래서 command line에 보면은 직전에 쓴 값이 보여요. 지금 30으로 자를 거다 그러면 그냥 클릭 클릭 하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필렛을 쓸 건데 직각일 때는 예상이 돼요. 여기나 여기나 같은 크기라는 게 예상이 되는데 여기 구간에 한번 필렛을 30mm로 해보고 여기 구간에 필렛을 30mm로 해볼 건데 느낌이 살짝 다릅니다. 필렛 30이니까 그냥 클릭 클릭. 뭔가 좀 작죠. 작은데 정상이에요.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잘라서 그래요. 여기서 얘가 이렇게 잘랐으면은 당연히 직각선이었다면 이렇게 잘랐을 거니까 이만큼이 나왔을 건데 이거는 각이 가다가 중간에 갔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주는 게 맞죠. 그래서 얘가 좀 짧은 느낌이 듭니다. 근데 같은 값으로 잘린 거 맞아요.
필렛, 여기, 여기. 여기는 뭔가 좀 더 커 보여요. 커 보이는 이유는 이게 90을 넘어가서 그래요. 90도를 넘어섰기 때문에 이 원이 조금 더 호의 길이가 더 긴 게 정상이에요. 근데 눈으로 보기에는 왜 얘는 좀 작아 보이고 얘는 좀 커 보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각도가 좁은 곳에 하면 원이 좀 더 많이 필렛되기 때문에 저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같은 값이니까 혹시 이제 헷갈리지 않도록 한번 써본 기능입니다. 필렛은 둥글게 깎을 때도 많이 쓰는데 트림 기능을 대체해서도 많이 씁니다. 트림. 그래서 여기 위에다가 더하기 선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대충 100mm, 100mm 정도로 그려주시면, 100 아니어도 돼요. 대충 이렇게 그려주시고요. 그러니까 교차선이면 돼요. 저희가 십자선만 그려놓으세요. 저희가 어떤 물체를 그릴 때 교차선을 써서 물체를 그린다라고 했잖아요. 이런 식으로 교차선을 써서 물체를 그리는데 이럴 때 이런 데를 전부 트림을 할 거잖아요. 근데 단독으로 있는 경우면 하나를 그냥 잘라버리면 되는데 선이 두 개가 만나면서 양쪽을 잘라야 되는 경우는 트림이 아니라 필렛을 쓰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필렛을 할 건데 반지름 값을 0을 주고 필렛을 하시면 얘를 누르고 얘를 누르면 사이 반지름 값이 0이니까 딱 맞게 잘라져요. 그러니까 트림을 일부 구간에선 트림을 대체해서 쓸 수 있게 돼요. 컨트롤 Z에서 십자선으로 만들어 주세요. 그런데 쓰실 때 조심하실 점이 있어요. 트림 하시고 제가 선을 이렇게 자르고 싶어요. 이렇게. 제가 선을 그려놓은 이 상태로 정리하고 싶을 때는 남을 위치를 이렇게 교차점을 기준으로 남을 위치와 남을 위치를 클릭해 주셔야 돼요. 아무데나 클릭하면 잘리는 게 아니고 교차점을 기준으로 이쪽 부분을 남기고 이쪽 부분을 남기겠다라는 의미예요. 이 선택하는 게. 만약에 교차점이 있는데 이쪽 구간을 누르고 이쪽 구간을 누르잖아요. 그럼 선이 이렇게 잘려요. 이렇게. 이쪽을 트림이란다. 필렛으로 radius를 0으로 주고 여기를 누르고 여기를 누르면 이렇게 잘린다고요. 근데 여기를 눌렀죠? 밑에를 누르면 이렇게 잘려요. 그러니까 남겨질 부분을 선택해 주셔야 돼요. 교차점을 기준으로 남겨질 부분을 클릭해 주셔야 내가 원하는 대로 트림으로 물체를 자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해하시게 되면 이런 물체를 이렇게 그릴 수 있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실제로도 두 선이 만나는 구간에 나머지 선을 정리할 때 이 필렛을 많이 써요. 근데 방금 설명드린 남아야 되는 부분을 선택한다, 이거를 처음엔 많이 헷갈려 하세요. 그냥 두 선 누르는 거 아닌가 이렇게 하다 보니까 많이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이제 저 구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만 더 하자면, 만약에 이런 경우가 있어요. Radius 값을 한 20 정도 주고 자르고 있었어요. 열심히 열심히 자르고 있었는데 여기만 반지름이 0이래요. 그리고 나머지는 또 20이래요. 그렇다고 치면 얘를 위해서 옵션을 바꾸려고 하면 귀찮잖아요. 여기서 한번 0으로 바꿔주고 여기서 또 다시 20으로 넣어서 해야 되잖아요. 아니면 20으로 한 다음에 여기 20, 20을 자르고 옵션을 0으로 바꿔서 또 잘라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필렛을 할 때 반지름 0으로 해서 자르는 경우가 진짜 많으니까 오토데스크가 이 기능을 넣어줬습니다. 그 기능이 뭐냐면 필렛, 현재 저는 반지름 값이 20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누르고 누르면 이렇게 돼요. 근데 Shift 키를 누르고 있는 상태에서 반대쪽을 누르면 반지름 0인 상태로 잘라줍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많이 쓰시는 것 같다 그러면 방금 설명드린 Shift 키를 같이 이용하는 것까지 좀 기록을 해 놔셨다가 쓰십시오. 왜냐하면 이거 자주 쓰면 옵션을 R 스페이스바, 값 입력 스페이스바, 클릭 클릭, 그리고 또 바꾸고 반지름 넣고 크기 넣고 또 누르고 또 바꾸고 굉장히 시간을 많이 소모하는데, 동그라미로도 많이 자르고 각이 지는 것도 많이 자른다 그러면 Shift 키를 같이 쓰면 반지름 값이 들어가 있어도 0으로 잘라주거든요. 이걸 같이 알아두시면 시간 절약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이 필렛 할 때 이거는 이제 물어보시는 기능인데, 필렛을 했는데 나머지가 안 잘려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나머지가 안 잘리고 직선도 남아있고 호도 그려져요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거는 옵션 설정 때문에 그래요. 옵션에 대한 설정 때문에 그런데, 부가적으로 필렛을 하실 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아요. 요 밑에 command 옵션에 보면은 트림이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 트림 옵션이 트림 모드가 있고 no trim 모드가 있어요.
근데 저기 어떨 때 보면은 내가 분명히 안 바꿨는데 바뀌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로 지가 바뀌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현재는 트림 상태니까 자르면 원본이 사라져요. 근데 no trim 모드로 no라고 바꿔놓고 트림을 하시면 둘 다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원본선도 남아 있고 안쪽에 있는 호도 그려야 되는 경우가 있다면 no trim을 키시고 쓰면 좋습니다. 아니면 근데 이렇게 그리는 경우는 많지 않고요. 보통은 잘랐는데 선이 안 잘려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세요. 그게 밑에 있는 저 옵션 때문에 그래요. No trim이라는 저 옵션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트림이 아니고 필렛. 제가 자꾸 용어를 필렛 할 때 트림 모드에 들어가서 no trim으로 돼 있으면은 저기 부분이 둘 다 안 잘리고 남습니다. 그래서 저거를 혹시 안 잘린다면 트림 모드로 바꿔주시고 자르시면은 잘립니다. 자, 이번에는 같은 형태로 비슷하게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챔퍼 해볼 거예요. Chamfer. Chamfer는 모서리를 이렇게 탁 잘라주는 기능이에요. 여기를 없애주고 이렇게 각을 지게 잘라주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저렇게 자르려면 크게는 두 가지 방법으로 자를 수 있어요. 첫 번째 방법은 끝에서 얼마의 거리 D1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 거리 D2를 알면 이 선을 누르고 이 선을 누르면 두 개가 만나는 점을 기점으로 1번 거리값 떨어진 위치, 2번 거리값 떨어진 위치를 이렇게 잘라주는 거리값으로 자르는 기능이 하나 있고요. 이거는 예상되는 건 그거죠. 그럼 1번 거리값 얼마니, 2번 거리값 얼마니 물어볼 거고, 1번 선이 어디니, 2번 선이 어디니 이렇게 물어볼 거란 얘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한쪽은 거리값을 써요. 한쪽은 거리값을 쓰는데 여기에서 내가 자르고 싶은 선이 있는 방향으로 각도, 그러니까 45도 또는 15도 방향 이렇게 거리하고 거리하고 각도 값으로 자르는 기능 두 가지입니다. 거리와 각도로 자르는 거, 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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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각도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얘도 마찬가지로 이 방법으로 할게요 라고 옵션을 바꿔야 될 겁니다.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가 기본 명령어일 거고 둘 중에 하나가 옵션을 바꿔서 쓰는 명령어일 거예요. 서클에도 중심 반지름이 기본 명령어듯이 나머지 명령을 옵션을 바꿔서 썼잖아요. 그것처럼 얘도 하나가 기본 명령어고 하나가 옵션 명령어니까 옵션을 하나는 바꿔줘야 되고, 바꿨다고 치면은 거리값 한번 넣고 각도값 한번 넣고 그리고 물체 선택, 물체 선택. 얘가 이제 명령을 쓰는 방법이에요. 해보겠습니다. chamfer 명령어는 CHAMFER인데 단축키는 CHA까지입니다. chamfer의 머리 글자 3개, CHA가 단축키고요. CHA라고 넣고 스페이스바를 누르면 얘도 fillet이랑 같아요. 선택하세요 라고 뜨는데 이전에 들어가 있는 값이 있으니까 선택하세요 라고 떠요. 그래서 command line을 보니까 첫 번째 거리, 두 번째 거리 이렇게 들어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chamfer의 기본 명령어는 거리 대 거리로 자르는 게 기본 명령어예요. 거리 각도로 자르는 게 offset 명령어입니다. 그래서 offset 명령어에 호출하는 기호 A입니다. A. 그래서 내가 거리 각도로 자르고 싶다 그러면 chamfer A 스페이스바 이렇게 해야 거리 각도가 되고요. 그걸 하지 않으면 그냥 거리 거리예요. 근데 어쨌든 거리 대 거리로 자를 거면 아까 fillet에서 radius를 넣었듯이 chamfer에서는 거리 값을 넣어야 되니까 distance라는 옵션이 있어요. 저 D가 거리값 넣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ESC하고 CHA 한 다음에 CHA라고 한 다음에 거리값으로 자르는 게 기본 옵션이고 거리값을 넣어야 되니까 D라고 넣고 스페이스바. 그러면 얘는 분명히 첫 번째 거리값 입력, 두 번째 거리값 입력이거든요. 첫 번째 거리값 30, 엔터. 두 번째 거리값은 확실히 차이가 나게 10, 엔터 누르면 선택하세요 라고 뜨는데 첫 번째 선택한 선을 첫 번째 거리값을 적용해요. 두 번째 선택하는 선에 두 번째 거리값을 적용합니다. 제가 밑에 있는 선을 먼저 선택했으니까 이쪽으로 30mm 오고 이쪽으로 10mm 간 곳을 이렇게 잘라줄 거란 얘기예요. 밑에 선택하고 위에 선택, 이렇게 됩니다. 만약에 chamfer distance 30에 10이라고 넣고 위에 선을 먼저 선택했다면 이렇게 될 거란 얘기예요. 첫 번째 거리값은 첫 번째 선택하는 선에 쓰이는 거고 두 번째 거리값은 두 번째 선택하는 선에 쓰여요.
자, 오른쪽은 각도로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면은 chamfer라고 명령어를 넣고 그 다음에 앵글이라고 옵션을 바꿔주고 그 다음에 앵글 옵션 넣으면 거리값 먼저 넣으라고 뜨거든요. 거리값 넣어주고 각도값 넣어주고 각도를 넣어주면 얘가 선택하라고 떠요. 1번 선택 뜨거든요. 그때 여기를 선택하고 2번 선택하세요가 아니고 각도가 들어있으니까 각도가 적용이 되겠죠. 근데 2번을 선택해줘야 돼요. 왜 그러냐면 그쪽 방향으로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두 번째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 명령어가 진행되는 순서예요. 그래서 귀찮아도 얘를 외워야만 캐드는 씁니다. 해볼게요. CHA 앵글로 하겠다. A 스페이스바. 그러면 얘가 거리값을 넣으라고 떠요. Length first line 40 정도 넣어볼게요. 40 엔터. 그러면 얘가 아직도 뭐 넣으라고 뜨죠. 더하기선은 넣으란 뜻이잖아요. 거리값을. 밑에 값 보니까 angle from first line으로부터. 그래서 이건 한 5도만 해볼게요. 5도. 5도 선택하세요 뜨니까 첫 번째 선 선택. 그러면 이쪽으로 40을 가서 두 번째 선을 선택하라고 뜨니까 여기를 선택하니까 두 번째 선이 있는 방향으로 5도 만큼으로 잘라주는 게 chamfer입니다. 그냥 이게 뭐라 그러지? 옵션을 쓰는 과정이 좀 귀찮긴 한데 실제 생각해보면 굉장히 간단한 거예요. 거리 거리로 자르고 거리 각도로 자른다 예요. 그리고 두 개의 거리값이니까 첫 번째 요소는 첫 번째 거리는 첫 번째 선택선으로, 두 번째 거리값은 두 번째 선택한 선으로 이렇게 돼요. 각도도 마찬가지 이렇게 됩니다. 한번 써볼게요. CHA 그리고 distance 이번엔 거리값으로 10, 20 그리고 첫 번째 선, 두 번째 선 스페이스바 이번에는 10에 20을 그대로 쓸 겁니다. 그러면 값을 안 바꿔도 되죠. 그냥 바로 선택, 선택. 여기 뾰족한 데도 써보세요. 느낌이 다릅니다. 예각하고 둔각에 쓰는 거는 느낌이 살짝 달라요.
보면 이 선하고 이 선이 같은 chamfer 값이에요. 근데 왠지 모르게 얘가 좀 작아 보이고 얘가 좀 커 보이고 이런 거예요. 요거는 생각보다 많이 잘린 것 같고, 얘각 둔각에 적용했을 때 살짝 느낌이 다르니까 맞게 된 건데 잘못된 건가 이렇게 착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일부러 한 번씩 써본 겁니다. Chamfer든 필렛이든 command 옵션에 보면 multiple이라는 옵션이 있는데 이거는 뭐 할 때 쓰냐면 지금 필렛과 chamfer를 써보셨을 때 한 번 쓰면 끝이거든요. 근데 같은 값으로 여러 번 자르고 싶다 그러면 multiple 옵션을 한번 넣어주고 자르면 같은 값으로 계속 한 번에 클릭해 자를 수 있어요. 근데 솔직히 큰 차이는 없어요. 자, 한번 해볼게요. 여기 모서리를 싹 지워버리고 필렛에서 Shift 눌러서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근데 한 번 쓰면 끝나요. 또 스페이스바 눌러서 또 해야 돼요. 근데 그래봤자 사실 큰 차이 안 나요, 시간이. 그래서 그냥 잘라도 되는데 fillet radius 20, 그냥 자르면 한 번 자르고 끝난다고요. 그럼 또 스페이스바 해야 돼요. 근데 fillet multiple M 넣었어요. 그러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돼요. 근데 이거는 사실 안 써도 큰 차이가 없는 게 엄지손가락으로 스페이스바 한 번씩만 이렇게 눌러주는 건데 이거는 그렇게 막 시간 차이가 많이 안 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있으니까 설명은 드리는데 사실은 몰라도 큰 차이가 없어서 많이 쓰시는 분들만 좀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